그러면은 나히다 일단 세팅을 보여드리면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지금 원마 650, 그리고 치화학 48.6, 치피 134.0, 원춤 114입니다. 무기는 전부 90레벨이고요. 성유물은 숲사에다가 원마, 풀원피, 치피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특성은 지금 보면은 186이고요. 거기다가 명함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12층 가지고 가서 전반부에 개화 파티 한번 쓰고 후반부에 촉진 파티 한번 쓸게요. 일단 개화 파티 한번 가보겠습니다. 프랭자 데려갈게요. 그냥 플레이는 빼고 일단 프랭자 이렇게 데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코코미가 없으니까 바바라로 이렇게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전부 다 보인다고. 망연! 전력을 다할게. 기운 차리세요. 차! 차! 하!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지금 보시면은 느껴지지 않나요? 풀이 남아 도는 것을?
라라랄라.
보이지 않나요? 남아도는 풀?
기억했어.
저 스칸다 씨앗이 보이지 않습니까? 야, 이거 진짜 풀 남아돌긴 한다. <laughs> 이게 주기적으로 묻혀주는 거라서
헛! 잡았다.
예전에 행자랑 콜레이 쓸 때보다 훨씬 더 약간 든든하네 느낌이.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서두르자.
개화는 대충 좀 써봤으니까 사이노랑 한번 써보겠습니다. 사이노랑. 사이노가 제가 지금 스펙이 88에 190에다가 특성 78이거든요. 예, 한번 얼마나 될지 좀 볼게요. 자, 그럼 사이노 한번 써볼게요. 예, 제가 지금 뭐 사이노 사이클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좀 써볼게요. 이거 하고 하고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하고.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심판의 시간이다.
야, 확실히 세졌다. 제가 확실히 알거든요? 세졌다. 와, 야, 세다, 세다.
치르거라.
원래 이렇게 안 밀리거든요.
심판의 시간이다.
와, 세네.
헤이! 탄재의 이름으로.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손에 손잡.
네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이게 왜 세냐면은 제가 저번에 사이노 썼을 때 이 정도까지 안 밀렸거든요. 와, 확실히 세네, 이거. 사이노
심판의 시간이다.
제대로 쓰려면 무조건 나히다 있어야겠는데? 떡상하네, 이거. 진짜 세네. 자, 검기 상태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검기 상대로 한번 써볼게요.
전부 다 보인다고.
스칸다 시야 묻히고 일단 공 안 쳤으니까 이러고.
무의미한 반항이군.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와, 근데 나히다 자체들이 좀 있으니까 확실히 세네. 아, 진짜, 진짜 세다 이거. 세다 세다. 농담이 아니라 진짜 세요.
헤이.
예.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그리고 솔직히 지금 범위가 이렇게 넓어가지고 검기 도망가도 잡을 수 있어.
순순히 항복해.
야, 이거 미쳤는데? 사이노 개떡상 했네.
값을 치르거라.
사이노는 무조건 나히다랑 써야겠다. 쓰고 안 쓰고가 차이가 엄청 심하네, 캐릭터가. 아야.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야, 종탄 핏을 넣어서 미코 나히다 핏을 종려 이렇게 가볼게요. 자, 봅시다.
응? <laughs>
종려 쓰고 나히다 궁 쓰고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손에 손잡고.
하고 핏을 깔고.
주술, 율령, 주술, 응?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령, 주술, 우후,
레이븐,
응? 하, 어.
헤이. 하. 닷.
말이 안 나온다 이거.
호이. 헷. 어?
진짜 이게 맞나? 너무 센데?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손에 손잡.
율령, 칭령, 율령.
단죄의 이름으로.
일반적으로 이딜이 나오는 게 말이 되나?
진실의 눈동자, 칭령, 주술,
와, 데미지 3만 나와 나히다 틱이.
헤이. 칠흑의 날개여.
하,
근데 지금 이게 고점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캐릭터 자체가.
전부 다 보인다고. 다.
율령,
진짜 어이가 없다. <laughs> 어이가 없어. 아, 매트릭스 좀 봅시다. 좀 깔고
우리 집에 놀러와. 손에 손잡.
쓰고 깔고.
주술, 칭령, 주술. 뇌강이 애처롭구나. 율령, 칭령, 율령. 우후.
어디 갔어? 야, 이거 찾는 것도 굳이 찾을 필요가 없네.
퍼져라.
와, 데미지 봐, 진짜 미쳤네. 나히다 왜 이렇게 세냐?
하, 고요한 내정. 주술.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기억했어.
진짜 이해가 안 간다, 이해가 안 가. 너무 세다.
아우.
센 게 지금 수준을 넘었다.
이따가 조금 아플.
아니요, 발.
치르겠나?
율령, 식량, 주술. 하. 뇌강이 애처롭구나. 율령, 주술.
와, 나히다 데미지 4만 뜨는 거 봤어요? 와. <laughs> 아니, 명함전부 86이 데미지가 4만이 또 저 틱 데미지가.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이 캐릭터가. 여러가지 해봤으니까 좀 야매 파티 한번 써볼게요. 나히다, 카즈하, 향릉 베넷 한번 써볼게요. 연소 야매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헤이, 어이, 우리 집에 놀러와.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총 공격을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온.
퍼져라.
야, 얘들 불타는데요?
달아? 헥, 호이?
불탄다!
아?
야, 존나 쌤!
어?
<laughs> 아니, 그냥 쌤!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기억했어. 이깟 상처 따위 누룽지야.
아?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불타고 있어.
구름이 바람을 타고.
<laughs> 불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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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진짜 어디 써도 사기네, 이거. 야, 진짜 말이 안 되는 수준이긴 하네, 캐릭터가. 뭐 여러 가지 써봤는데 일단 나히다 총평을 좀 해보면은, 예, 뽑으세요. <laughs> 뭘 고민해. 예, 뽑으세요 그냥. 말이 안 돼요. 예. 애초에 지금 세팅이 이 정도 된 순간부터 틱 데미지가 4만 이상 나오는 게 알베도는 거의 사장된 수준이고요. 특히나 뭐 사이노 가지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다른 애들보다 얘가 대박이에요. 다른 애들보다 사이노 가지고 계신 분들이 진짜 행복하실 거예요. 사이노 써보면은 와, 진짜 이래서 나히다 쓰는구나 할 것 같아. 사이노 사이클부터 해가지고 그 딜까지 빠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나히다 들어가면 사이노, 나히다, 피슬, 종려 이렇게 쓰면은 거의 다 진짜로 딜이 펌핑되기 때문에 무조건 사이노 쓰실 분들은 나히다랑 같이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미코 같은 경우도 나히다 나오고 나서 떡상을 훨씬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이게 기존 풀 파티의 문제가 뭐였냐면은 행자 같은 애들이나 콜레이 같은 애들이나 지속시간도 그렇고 얘들이 이제 장판 형식인데 장판을 벗어나 버리면은 딜을 못했잖아요. 근데 나히다는 이게 약간 원소 반응처럼 묻어있는 형식이라서 애들이 도망을 가든 뭐를 어쩌든 반응만 일어나면은 전부 다 커버가 되는 그런 수준이라 내가 봤을 땐 무조건 나히다는 저번에도 말했잖아요. 풀 핵심이라고, 풀 코어라고. 그러니까 진짜 그렇게 됐네요. 저는 미코도 뽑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나히다랑 미코랑 되게 궁합이 좋아. 그리고 아까도 봤지만 연소도 되게 효율이 좋은 것 같고요. 말이 안 돼요, 데미지가. 그러니까 나히다 자체 데미지도 말이 안 돼. 제가 솔직히 말하면 나히다 데미지 한 15,000만 나와도 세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발산 촉진받고 데미지 4만 떠버리는 거 보고 경악을 금치를 못하겠네. 거기다가 명함 전무가 심지어 특성도 86인데. 그리고 개화 파티 같은 경우도 문제가 뭐였냐면은 개화 파티 문제가 사이클이 잘 안 돌아간다는 거였거든요. 닐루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프랭자랑 콜레이가 장판 형식이라서 얘들이 벗어나거나 사이클이 잘 안 돌면은 원소 반응 자체가 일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이클이 계속 비었단 말이에요. 근데 나히다는 아까도 말했듯이 이 스킬로 쿨 타임도 짧고 계속 링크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지속시간이 몇 초냐? 스칸다 씨와 지속시간 보이죠? 25초. 지속시간이 25초예요. 25초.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게. 모든 반응 일어날 때까지 거의 그냥 계속 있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사이노도 보시면은 얘도 궁이 최대 지속시간이 아마 18초였던 걸로 기억해요. 만약에 풀 반응, 풀원소 반응으로 여러 가지를 해보고 싶다면은 나히다를 안 뽑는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수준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무조건 뽑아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아무튼 나히다는 무조건 좀 추천할 만한 캐릭터 같다. 풀원소 반응을 통해서 뭔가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나히다를 뽑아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마도서론 한번 써볼까? 마도서론이랑 차이가 얼마나 나나 한번 볼까요? 솔직히 마도서론 오제는 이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마도서론 오제 구하기 진짜 쉬워요. 그냥 무기 뽑다 보면 나와. 아니면 뭐 캐릭터 뽑다 보면 나오고. 그래서 마도서론 오제를 못한다는 건 솔직히 거짓말이야. 저건 말이 안 돼. 마도서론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까 미코랑 이렇게 갔잖아요. 야, 근데 마도서론 이거
어?
마도서론 개사기인데? <laughs> 아니 잠깐만.
응?
<laughs> 뭐야 이거? 마도서론 뭐야 이거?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
윤령, 주술, 식량.
마도서론 뭐야 이거?
전부 다 보인다고.
이게 삼성?
진실의 눈동자, 주술, 윤령,
아니 킹도서론 뭔데 이거?
난공
이제
아니 뭐냐고?
헤이. 어이?
아니 킹도서론 뭔데 이거?
주술,
레전드네?
우리 집에 놀러와. 어지러워.
아!
구수병주 암야의 환상.
고요한 뇌정. 하, 우후, 아우.
데미지한 차이가 나긴 나는데 저 정도면은 솔직히 거의 없다고 봐야겠는데? 그쵸? 아니 저 정도면은 그냥 마도서론 써도 돼. 삼성 오젠데 이딜 나오면은 솔직히 저는 전무 안 뽑아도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고점 보려면 전무가 당연히 낫겠지만서도 마도서론 80인데 저딜 나오는 거면은 킹갓 마도서론 쓰실? <laughs> 아니 안 쓸 이유가 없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나는 지금 전무를 뽑을 여유가 없고 나히다만 뽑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도서론 쓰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전무 뽑는 게 당연히 낫겠지만서도 마도서론 써도 충분히 쓸만하다. 나히다는 무조건 뽑아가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